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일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K 디지털 자바 웹 시스템 구축 과정을 듣고 수료한 한성환이라고 합니다.
네, 학원 생활을 하시면서 이제 힘든 점은 없었나요?
사실 처음에는 저만 모르는 것 같고 두려움이 있었지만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 같이 친해지고 마지막에 팀 프로젝트로 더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가 돼서 좀 괜찮게 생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한 직원분들께서 좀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잘 수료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수료 후에 어떤 취업 활동들을 좀 이제 하고 계셨을까요?
열심히 구직 활동하고 있었죠. 이력서 자기소개서 계속 수정해 가면서 그러다가 이제 같이 학원 다닌 친구한테 NASA에서 진행하는 해커톤 대회가 있다. 우리에게 좋은 기회다. 같이 가보자. 이력서 추가해보자. 라고 연락이 와서 한번 추가할 생각으로 NASA 해커톤 대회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NASA 해커톤 대회요? 그거는 이제 어떤 걸까요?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NASA 해커톤은 우주와 지구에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팀을 짜서 아이디어를 내고 그걸 만들어보는 대회인데요. 이게 해커톤이다 보니까 무려 사십팔 시간 제한으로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야 돼요. 저희 팀은 Choice for Tomorrow라는 재밌는 교육 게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플레이어가 그 안에서 기후 변화를 막고 바다와 숲을 보호하는 다양한 방법을 선택하게 되는데, 게임 속에서 하는 선택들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배울 수 있는 게임이죠.
아, 그 대회에서 이제 일 등을 하셨는데 일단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 이제 어떻게 기분이 좀 어떠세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일 등까지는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다시 돌이켜 생각해보면 큰 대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진행하는 프로젝트여서 그런지 더욱 합심해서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었던 게 일 등의 이유가 된 것 같아요. 운이 좋게 다 같이 하-, 노력한 게 헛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제 수상도 하셨고 앞으로의 계획은 혹시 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이제 이런 좋은 성과물을 가지고 이력서와 포트폴리오를 좀 더 가꿔 나갈 생각이고, 제가 할 수 있는 능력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회사의 취직 준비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현재 학원을 다니고 있는 후배들과 이제 앞으로 학원에 이제 새로 들어올 학생들을 위해 이제 한마디 조언을 해주신다면?
취업을 하기 위해 육 개월이란 시간 동안 코딩 수업 받으실 텐데 그 기간에 이제 시간에 쫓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유를 두고 많은 것을 활동하며 넓게 바라보고 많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혹시 어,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솔직하게 웹사이트 제작이라든가 다른 코딩 관련을 제가 배울 수 있을까? 이런 많은 생각을 했는데 팀 프로젝트도 잘 끝내서 수료도 하고 NASA 해커톤 대회에서도 좋은 팀원들 만나서 값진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시간은 언제나 여러분 편이니까 많은 것을 배워서 더 성장할 수 있는 시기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